1년 만에. 진짜 올해 못 타서 너무 아쉬웠는데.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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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laughs> 천천히 천천히. <laughs> 진짜 맨날 덱사 나왔네 다시. 좀만 도파민을 던져주면 그냥 바로 흥분해가지고. 아유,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이제 좀 많이 심하고 발가락 부러지고 코뼈 부러지고. 근데 괜찮아.
발가락 부러지셨는데 깁스는 안 하셨.
깁스는 원래 해야 되는데 그냥 버티고 있어요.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laughs> 이걸 왜 버티나.
<laughs> 빨리 타야지 오토바이.
오늘 제가 탈 오토바이는 어떤 거예요? 아, 이거? 이게 몇 cc짜리예요?
800cc예요.
800cc?
MV 아구스타라는 브랜드 모델이고 이탈리아 제조사 브랜드예요.
아,
그러니까 두카티랑 아프릴리아랑 MV 아구스타는 이탈리아 제조사의 유일한 양대 산맥들이에요.
아구스타.
정통파들. 오버리터급 퍼포먼스까지 나오는, 실제로 챔피언을 좀 했었고 이 차량 자체가. 그래서 퍼포먼스가 굉장히 뛰어나고 3기통이고 컨트롤하기도 편하고 출력도 부드럽게 나오기 때문에 부담이 없고
아, 근데 직선이 생각보다
엄청 길어요.
좀 길어가지고.
직선이 350m가 넘어가서 지금 아마 오늘 주행하는 F3 모델도 한 250km까지는 나올 거예요. 관건은 1번 코너가 이제 완전 헤어핀이다 보니까 가속을 하면서 저기까지 이어지는데 저기서 브레이크 감속을 얼마나 잘하냐, 그게 관건인 코너고 단조롭거든요.
헤어핀. 그렇죠. 아,
되게 그냥 진짜 단조로워요.
그러니까 처음 갔다가 헤어핀 한번 하고 약간 이거 살짝 그 구불한 거 인제도 있는 그거 하고 다시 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오나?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가 자이언트 코너예요.
여기.
엄청 완만한 코너 스피드를 가지고 마지막 코너 탈출을 정말 정확하게 나와야 스피드가 잘 나오는 그런 코스죠. 되게 단조로운데 어려워요. 1년 만에 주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몸도 많이 굳어있고 그때 작년에 안 됐던 그런 안 좋은 습관들이나 이런 것들 분명히 몸에 배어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도 좀 마음가짐을 다르게 하고 온 게 선수 트레이닝 한다는 생각으로 왔어요. 기존에는 우리가 좀 친숙하게 바이크에 어떻게 타는지 그냥 정말 그런 요소들 가지고 했다면 오늘은 약간 프로 마인드를 가지고 저도 좀 어려운 내용들이나 아니면은 진짜 실제로 꼭 해야 되는 것들, 오늘 좀 어렵고 많은 내용을 좀 해야 돼요.
네. 그쵸, 그쵸. 아, 네, 네.
그러니까 많이 타야 되기도 하고 오늘 새 타이어들 다 장착해왔어요. 그래서 오늘 타이어 오늘 다 쓸 때까지 그냥
여기 그러면 랩 타임이 뭐 몇 초?
그냥 분간을 할게요. 미들 클래스라고 생각하면 돼요.
Middle.
미들 클래스 같은 경우는 58초에서 1분 한 1초 정도, 아마 처음에 들어가면서 주행을 하면 한 1분 10 몇 초, 1분 20 몇 초 이렇게 시작하겠지만 기존의 악습관이나 이런 거 버리면서 개선이 많이 된다 하면 1분 초반까지만 가도 완전 베스트인 거예요. 네. 그리고 새롭게 포장했어요, 올해. 네, 아스팔트를.
아스팔트를.
그래서 그립도 엄청 좋고,
그런데 이게 페인팅이 좀 새 거 같네요.
네, 되게 역동적으로 다 잘 보일 거예요. 지나가는 것부터 해서.
1년 만에. 진짜 올해 못 타서 너무 아쉬웠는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유, 아니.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 아주 시작부터 가관이
엉망. <laughs> 일단 기억해야지.
엉망으로 그냥
아이스크림.
이렇게 편안하게.
아이스크림 시선. 시선. 힘 빼고. 이거 기어 올리고 내리는 거 원래 제 거죠?
역기어를 말씀하시는 역기어예요.
역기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리면 올라가는 거.
역기어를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그게 약간 변수네.
코치님 처음에 6랩만, 인내 포함해서 6랩만. 오케이. 2단. 더 자세 신경 써야 돼, 자세. 시선 처리 멀리하고. 진입할 때 팔 펴야 돼요, 진입할 때.
어우.
오케이. 네.
우와! <laughs>
어때, 오랜만에 타니까 엉망진창으로.
아, 빡세. 빡세, 빡세. 자세도 안 나오고. 아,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laughs> 일단 기어가 너무 뻑뻑하네. 오! <laughs> 생각보다 잘 나왔는데요?
근데 이거는 코치님 라인대로만 정확하게 타려고 하니까 그냥 이렇게 나오지, 아마 혼자 타면 더 안 나올 거예요.
아,
약간 코너의 속도를 살리는 것보다 이런 매 코너마다 짧지만 직선들이 있잖아요.
네. 네네.
직선, 직선, 여기도 작지만 직선, 직선, 직선. 요런 데만 약간 가속, 감속 그것만 신경 써도 훨씬 더 빨라질 것 같아요.
아, 네.
코너의 속도를 늘리기보다는. 그리고 이제 어차피 적응하면서 포지션이나 뭐 이런 거 약간 적응해야 되고, 아직 뻣뻣해요.
맞아.
<laughs>
아, 이게 3, 4, 5, 6, 5, 4, 3, 2, 3.
4단까지.
아, 3에서 4. 하고, 4, 3, 2.
가속 구간만 조금 신경 써도 좀 더 재밌어질 거예요. 뭐 이제 조금 더 가속하고 감속이 강약이 명확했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5랩 정도만 더 완성하고 다시 들어오시죠.
힘들진 않죠?
조금 힘들긴 하다.
벌써?
<laughs> 아.
벌써 그러면 안 되지. 코치님 5랩이요.
5랩 너무 적어! 한 7랩 할게요, 7랩.
예, 7랩 하고 그러면은 in-lap 포함해서 7랩 해요. 그냥 타이어 웜업까지 해서.
Light up, I'm awake through the smoke. I still chase one more run, one more race. Turn it up, no mistakes.
조금만 밀어붙여봐. 가속이 안 나와. 가속이 1번 지나서 2, 3번까지 가는 가속이.
Stop this drive. Falling down, back in place. Scars fade, but I still blaze. No fear, I'm alright. Keep the flame in my sight. Yeah, I roll. Don't wait. When hits, I accelerate.
거기서 많이 늘어지는데 T4에서. 그렇지. 진입 라인 그대로 따라가야 돼요. 앞에 코치 그대로 따라가야 돼. 더 넓게 넓게 라인 넓게 써야지.
한번 들어가도 되나요?
Pit in. 체력이 옛날 같지가 않네. 많이 죽었어. 그러니까 도파민도 좀 덜 나오고. 저는 저게 더 좋아요. 혼자 흥분 안 하고 약간 요가하나? 명상 같은 거? 많이 이렇게 침착해지는 느낌? 체력이 너무, 너무 금방 빠져.
하체가.
체력이 왜 이렇게 금방 빠져?
뭐 이렇게, 아니 뭔가 이렇게 끙끙거리는 소리가 계속 나요.
그러니까 옛날에 덱스가 아니야 이제.
<laughs>
저도 늙었나요?
그러니까 이게
왜 헉헉거려요?
아, 저기 뭐 약간 여기 헬스에서 쉬는 소리 나.
아, 그래요? 아, 그래?
아이,
<laughs>
아, 아.
큰일 났네.
어.
일단은 한 10분, 15분만 좀 쉬었다가 다시 들어갈게요.
네.
랩 타임은 한 1.5초, 2초는 좀 땡겨줬어.
아.
1분 10초까지.
아.
아직 한참 남았어. 괜찮아요.
아이고.
RPM을 더 많이 쓰려고 노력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직선 코스에서는 속도가 잘 나는데 1번 코너까지 잘해. 근데 T2, T3, T4, 특히 T4라고 거기 이제 헤어핀 들어가는 데 있잖아요.
아.
거기서 속도가 너무 떨어져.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속이 일단 첫 번째 안 나오는 거, 코치님 따라서 가속을 똑같이 가져야 되는데 안 나오는 거랑 여기까지 잘 갔어.
아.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속도가 안 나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미 벌써 1초 이상 까먹어요. 여기서 너무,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내가 코너를 너무 신경 쓰느라 이 바이크를 너무 오랫동안 눕히고 있는 거야.
아. 아.
두 번째는 코너를 지났으면은 이제 빨리 가속을 하려고 이제 바이크를 다음 동작으로 이동을 빨리 시켜야 되는데 거기서 너무 좀 이렇게 굼뜬 거지.
뜨던지.
여기서 나왔을 땐 여긴 라인만 잘 만들어서 탈출했을 때 시야 각도가 직선이 어느 정도 보인다 그러면 이제 과감하게 이제 열어주는 게 좋아요.
아. 네. 아. 이게 지금 문제가 생각보다 여기서 기어가 안 바뀌어요. 저단으로 잘 안 들어가요.
여기서
그게 그래서 그게 여기까지 이어져요.
이
Downshift는 오히려 F3는 클러치 잡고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럴까?
빵 하고 잡아주시는 것도 좋고 잘하고 있어요. 지금 1분 10초니까. 근데 내가 보기에는 좀 한 1분 초반까지는 그래도 우리는 들어가 줘야 돼요. 그래도.
<laughs> 아, 들어가야 돼.
예. 들어가 줘야지.
<laughs> 약간 그 뭐지?
네.
마지막 코너도 거기서 그 모토GP나 선수들 보면은 몸이 가장 나오는 포인트가 탈출할 때잖아요. 근데 그게 이유가 탈출하면서 당겨놓으면서 탈출을 하잖아요.
아,
그러면 오토바이는 일로 가잖아요. 가지 말라고 이렇게 당기는 거거든요.
아, 아,
근데 지금 마지막 코너에서 보면은 다 세워놓고 이제 끝나면 이제 가속을 하는 건데 내가 오토바이야 일로 와 하면서 당겨서 이 끝에 딱 걸치면 그 희열이 있어요.
아, 아, 땡기면서,
그걸 조금씩 시도해보세요.
아, 우와.
재밌어요.
진짜 이게 바이크 근육이 다르다니까?
나 오늘 되게 좀 재밌는데? 날씨도 좋고 뭐.
하체 다 털렸어, 이미.
<laughs>
<laughs> 어, 아, 빡세.
아, 옛날에 덱스가 아니에요, 여러분. 아, 큰일 났어, 이제.
아, 작년에는 체력이 좋았나?
이제. 작년에 좋았죠.
아, 그래요?
작년에 막 20바퀴 타도 안 힘들어했어. 막.
아, 그래요? <laughs> 아. 진짜 1년 만에 이렇게. 이래서 운동을 꾸준히 해야 되나 봐요. 운동을.
이번에도 7랩. Let's go, man. 조금 타이어 열 관리만 해주세요. 많이 좋아졌어. 조금 신경 쓰는 게 보이는 해, 이제.
T4에서 좀 집중도 있게 좀 갔으면 좋겠는데 선의 라인이 너무 틀어져서 조금 더 코스 폭을 넓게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코치님. 거기서 바로 0.5초 빠지잖아요. 불필요하게. 요번에 다시 완성해야 돼요. 왜? 문제 있어요?
아, 후반부에 기어 한번 미스 나가지고 나갈 것 같아갖고.
그러면은 클러치 잡는 게 훨씬 편해요? 아니면 클러치 안 잡는 게 편해요?
클러치를 안 잡았는데 방법을 좀 알았어요.
네.
발을 깊숙하게 넣는 걸로.
네. 그렇게 해서 정확하게 그냥 힘으로 그냥 올리는 걸로.
예. 예.
페이스가 점점 좋아지고 있거든?
많이 빨라졌을걸요?
그래요?
한 2초 땡긴 것 같은데 또?
진짜요?
1초?
오! 오! 1분 8초?
1분 5초 이내까지는 들어가야 그래도.
<laughs>
네. 근데 잘했어요. 점점 진보적으로 이렇게 좋아지고 있으니까.
그렇네요.
T4로 거기 헤어핀 2단 놓고 우코너 도는 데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거기가 지금 안 돼요.
어,
거기서 계속 0.8초, 0.9초 코치님이랑 벌어지거든요.
어, 어,
나와서 이제 좌코너 들어간 다음에 바로 이제 우코너를 뒤집잖아요.
네.
뒤집을 때까지도 좀 RPM을 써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 코너의 진입 속도도 조금 더 가져가서 유지한 다음에 여기까지 유지잖아요.
어,
그대로 퍼셜로 유지를 하고 시선 처리 확실하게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직선 코너가 내 눈에 이제 보인다 싶으면 그때부터 빵 가는 거잖아요.
음,
근데 여기서부터 이미 허다다다다다 하고 들어가면 속도가 안 나요. 아마 여기서도 좀 벌어지고 코치님이랑 여기 두 군데만 좀 신경을 일단 써보고, 타이어 지금 너무 좋으니까 그립도 그렇고 잘 쓰고 있어요.
음, 잘,
코치를 조금 더 따라가려고 욕심을 부려야 돼요. 이젠 코스 다 외웠잖아. 이제 슬슬 욕심 부릴 때 됐어요. 지금 밀고 가야 돼요. 계속 쭉. 지금 페이스 좋아. 아, 여기서 자꾸 흔들리면 안 되는데. 이거 어려운 코너가 아닌데. 틴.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옛날에도 이것 때문에 약간 우리가 좀 고생했던 게 뭐냐면 상체 포지션이 너무 자유롭지가 않아요.
아, 음,
그러니까 상체 그립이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코너 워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하체로만 이렇게 지금 knee grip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체 핸들바의 상체로 내가 프론트를 누르려고 생각을 해줘야 돼요.
아, 음,
그러면 좀 두려움을 좀 덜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코너들, 고속 코너들.
음,
그거 하고 마지막 탈출도 이제 힘이 빠지니까 자꾸 라인이 좁아져요. 탈출도 힘을 써야 돼요. 확실히 가속할 때 빵 해야 돼요. 그냥 나오면은 무조건 최대한 상체를 다 숙여줘야 돼요.
공기 저항을 조금이라도 받으면 랩 타임이 단축이 안 돼요.
아.
그래서 앞에만 시선만 최소한 저 멀리 코치 이상 볼 수 있는 정도의 시선 확보만 하고 쭉 가고 변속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변속에. 안정화가 되면 그때 쭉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고.
네.
빵빵빵빵빵. 근데 그래도 첫 번째 세션 때 진짜 와 바로 그냥 작살 났다가 아까 15분 쉬고 좀 이제 아 근육이 조금 적응해가지고.
이제 약간 선수 같아, 진짜. 이제 좀 선수 같아.
아 어떤 부분이 이제
일단은 그래도 감각을 찾으려고 하니까 빨리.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좋았어. Let's go!
네.
1번 코너 들어갈 때 변속 타이밍을 더 빨리 가져가야 돼요. 변속이 지금 delay가 너무 강해. 그렇지, 나와서 가속만 더 강하게. 거기서 줄여야 돼. T4에서 줄일 수 있어. 그렇지. 라인 좀만 신경 써서 가속, 지금 가속해야 돼. 지금. 아까보다 자세 많이 좋아졌어. 가속, 가속! 됐다. 조금만 더 집중해서. 집중해, 집중해. 지금 리듬 좋아요. 쭉 가속하고. 라인 신경 써요, 라인. 아, 빠지네, 자꾸.
좋아, 좋아. 좀만 더.
5코너 들어갈 때 진입 스피드 살려야 돼요, 더. 그렇지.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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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laughs> 천천히, 천천히. 안쪽으로, 안쪽으로 천천히. 아. <laughs> 진짜. 옛날 덱사 나왔네, 다시. 아, 도파민이 조금만 올라가, 좀만 도파민을 던져주면 그냥 바로 흥분해가지고. 잠깐 내리세요. 아유, 오프로드를 갔다 오면 어떡해.
<laughs>
아, 다리 후들거린다, 나까지.
아, 와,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 근데 그게 뭔지 알겠죠?
아, 아,
탈출 가속이 전보다 조금 더 신경 써서 하니까. 근데 몸을 좀 안 당겨오니까 그게 자연스럽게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아, 아, 그렇게.
그걸 조금 더 신경 썼으면 아마 덜 나왔을 텐데, 거기서 그 템포가 맞긴 맞아요.
아,
그 가속 템포가. 잘했어. 잘한 거예요. 오히려 그 한계까지 넘어갔으니까. 근데 몸으로 당겨 버릇을 한번 해봐야 되고, 지금 초가 계속 조금씩 단축되고 있거든요. 그래도 약간 자세가 계속 무너져요. 일단
오!
초 7까지
6초.
5분 쉬었다가 마지막 코스인 해가지고 한 6, 7랩 더 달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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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마지막 집중해가지고 체력이 좀 힘들더라도 집중해서, 그러니까 두 랩 때는 그냥 타면 안 돼요.
네. 네.
생각을 하면서 타야 돼요. 아, 내가 여기가 안 됐구나. 아, 코치님이랑 나랑 라인이 뭐가 다르구나. 여기서 두 랩 안에서는 생각을 해야 돼요.
네.
웜업하면서. 그 다음에 타이어가 다 이제 웜업 예열이 됐다. 그립이 나온다면 아마 3lap부터 코치님이 페이스 올리면은 페이스에 따라가서 최대한 내가 알고 있던 거를 그대로 다 써먹어야 돼. 집중해서.
네. 네.
바로 가셔야 돼. 물 한 모금 먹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괜찮아요, 저.
괜찮아요? 침착하게.
네.
Lights up, I'm ready to go. Engines fire, the race is on. No brake lights, no rewind.
좋다, 가자! Let's go!
Every breath sparks the flame, every beat is calling me.
제발, 제발 집중해. 좋아, 거기 많이 좋아졌어. Q3가 많이 좋아졌어.
좋아, 이번 거 빠르다. 침착하게.
좋아, 좋아. 집중해야 돼요, 자이언트에서. 그렇지. 조금만 더. 와!
나온 것 같아? 아, 나왔어? 모르겠어. 아, 내가 알 수 있는 최대치였어. 한번 볼까요?
아, 가서 보고 와.
아. 오!
아, <laughs> 심지어 5초 1이야.
5초! 아, 아쉽다. 4초 갔어야 되는데. 아, 기어 실수만 없었으면 4초 갔을 것 같아. 아, 대박, 대박. 대박.
아, 겁나 빠르더라고. 아, 오, 나오겠는데? 아. <laughs>
아니, 여기서 이제 방법을 알았어요. 여기서 원래는 연석을 따르려고 했는데 중앙 먹고 크게 돌다가 여기서 찌르니까 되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정확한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알려주지 않아도 몸으로 느낀 거면은 진입해서 그래도 생각을 한 거지.
고생했습니다. 우리 오늘 목표는 달성했다.
아, 고생했습니다.
<laughs> 오늘 잠잘 수 있겠다. <laughs> 아, 뿌듯하다.
진짜 뿌듯하다. 그래도 마지막에 빡 집중해서 타라고 감독님 말해가지고 계속 말하면서 탔어.
예, 예.
아, 예, 어.
다음에는 아마 1분 뭐 1, 2초, 2, 3초까지는 충분히 노릴 수 있어.
아, 그래도 역기어를 오늘 처음 했는데 이것도 편한 것 같긴 해요.
기어가 익숙하면 빨라요.
오히려 원래
가속이 빠르기 때문에.
가속할 때 내리기만 하면 돼서
오랜만에 1년 만에 탄 거 치고는 진짜 잘한 거예요. 진짜로.
제가 바이크를 계속 생각을 했거든요.
예.
안 탈 때도 아, 진짜 이렇게.
약간 라이딩의 성숙함이 좀 느껴졌어.
아,
예, 예전에는 어거지로 막 힘으로 타려고 했다면은 지금은 그래도 생각하면서 아, 이렇게 타면 빠르겠구나라는 거를 이제는 좀 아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게 나는 이제 약간 선수 같다라는 느낌을 거기서 받은 거지. 다음은 어디로?
다음은 인제에서.
예. 오랜만에 인제에서?
오랜만에 인제에서 감독님 복귀 기념으로 같이
예.
복귀 기적.
식사하러 가시죠. <laughs>